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어제는 blue moon 보셨나요? <laughs> Super blue moon 보셨나요? 저는 한강에 나가서, 저희 집에 한강에 가까워가지고 한강에 나가서 보면서 달 보면서 소원을 좀 빌었습니다. 온 가족의 건강하기가 모든 여러분들의 안녕을 빌었습니다. <laughs> 네, 오늘 또 벌써 9월 1일이고요. 세월은 참 빠릅니다. 이제 가을의 문턱이 완전 많이 들어섰죠. 네, 오늘 또 예쁜 화분들 또 저렴하게 분갈이 할 수 있도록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고분에 보여주신 폭발적인 반응 너무 감사드릴게요. <laughs> 네, 첫 번째로 이런 분 가겠습니다. 언화분입니다. 한 개당 10,000원씩이고요. 이렇게 들었을 때 이런 분입니다. 제 손하고 한번 보세요. 이런 분입니다. 빨간 포트 하나 싣기 딱 좋은 사이즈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7.5 보시면 되고요. 7.5고 높이도 한 7.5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사이즈예요. 여기 빨간 포트, 여기 종이컵을 이렇게 놨을 때 키는 종이컵보다 조금 더 크면서 입구는 이렇게 쏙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쏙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죠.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6종 해가지고 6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이런 예쁜 화분으로 <laughs> 가겠습니다. 마리공방분이죠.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요 화분 굉장히 다들 좋아하세요. 사가신 분들이 굉장히 만족해 하십니다. 색깔을 안 가져가신 분들은 다른 색깔 또 주문하시더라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8cm 보시면 돼요. 8.5, 외경은 8.5 나오고요. 또 높이는 한 9cm 정도, 9cm 내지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0.5 정도 오차는 있어요. 한 개당 17,000원씩이고요. 요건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색깔 말씀해 주셔도 되고요. 전부 다 하시면, 5종을 하시면은 85,000원이에요. 하지만은 요거 조금 할인해 가지고 80,000원에 가겠습니다. 5종에 80,000원 갈게요. 물구멍도 아주 시원하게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약간 살짝 롱분입니다. 이렇게 키 한번 재볼게요. 키가 한 13 정도 되는 롱분입니다. 롱분이고요. 또 입구가 한번 8cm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예요. 다육이 심어놓으면 상당히 예쁩니다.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한 개당 19,000원씩입니다. 요것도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색깔 한번 쫙 봐주세요. 색깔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지금 제가 이렇게 묶은 게 6종이에요. 6종을 전부 다 계산하니까는 11만 4천원 나옵니다. 하지만 6종을 다 하시는 분한테 할인을 좀 많이 해드릴 거예요. 전부 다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10만 원에 가겠습니다. 14,000원 뺄게요. 그냥요. 거의 뭐 하나가 더 가다시피 하는 거죠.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낮게도 가능하세요. 네, 이번에도 큼직한 마리공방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이렇게 생겼어요. 뿔형, 원뿔형으로 생겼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는 넓어요. 이렇게 넓은데 위에는 올라가면서 전쪽을 살짝 몰아준 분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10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애들 종이컵을 놓았을 때 이렇게 키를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한 개당 27,000원이지만은 두 개 제가 묶겠습니다. 무료 택배하기 위해서 묶으면은 54,000원이죠. 그냥 5만원에 갈게요. 끝에 떼어버리겠습니다. 5만원에 가겠습니다. 안에 놓았을 때 큼직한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사실은 밑에가 살짝 훨씬 더 큽니다. 네, 이번엔 이렇게 좀 늘씬한 애들입니다. 깔끔하죠? 요거는요. 이렇게 키가 있는 애입니다. 종이컵을 이렇게 놨을 때 키 한번 비교해 보세요. 요런 애고요. 요 가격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한 개당 12,000원씩 판매하겠습니다. 키 한번 재볼게요. 11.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입구 사이즈는 또 한 7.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한 개당 12,000원씩이라서 제가 이렇게 묶었어요. 그냥요. 이렇게 묶어 6종 묶어가지고 72,000원이지만은 70,000원에 가겠습니다. 상당히 예뻐요. 이렇게 안에 다 보석이 박혀있는 이런 분입니다. 종이컵을 놓았을 때 쏙 들어가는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네, 이번엔 또 물마름이 좋은 희야 공방 가겠습니다. 유약칠이 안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자연미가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또 코사지가 이렇게 딱 붙어 있어가지고 예쁘기도 합니다. 아주 자연스러우면서요. 요거 살짝 롱분입니다. 한 개에 20,000원짜리고요. 입구 사이즈 10cm 거의 다 나옵니다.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5에다가 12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시면 예쁘겠죠. 종이컵을 놓았을 때 키 한번 봐주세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한 개당 20,000원씩이고요. 두 개 40,000원 가겠습니다. 네, 이런 애들이 있고요. 또 그 다음에는 또 요거 3종으로 제가 묶어봤어요. 요것도 20,000원짜리입니다. 요거는 군생들 신기 좋겠죠? 입구 사이즈가 요거는 11.5 정도 보시면 되고요. 11.5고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이컵을 놓았을 때 이렇게 큼직한 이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요것도 몸판에 유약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물마름도 좋으면서도 아주 자연미가 있습니다. 아주 예뻐요. 생긴 형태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 3종에서 60,000원이에요. 60,000원이지만은 요거 55,000원에 가겠습니다. 55,000원에 갈 거고요. 만약에 이렇게 5개를 놓고 쓰셔도 예쁠 것 같아요. 나란히요. 5개 놓고 쓰시면은 100,000원이지만은 5종을 같이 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10,000원 할인해서 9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5종은 90,000원 갈게요. 네, 이번에는 깔끔해서 다들 좋아하시는 산토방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요거는 작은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들었을 때 이런 사이즈입니다. 작은 분이죠. 콩분이라기보다는 콩분하고 작은 분 그 사이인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6.5고요. 6.5에다가 높이도 한 6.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3개 하고요. 요거 8,000원씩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분이요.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화로 스타일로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구멍이랑 산토방이랑 이니셜 있고요. 보석이 다 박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예쁩니다. 요거는 12,000원씩이에요. 요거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거를 재볼까요?
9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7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종이컵을 넣을 때 안에 쏙 들어가고 여유가 좀 있는 분이에요. 이렇게 여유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제가 6종을 묶었습니다. 6종을 묶으니까 6만 원이 돼요. 근데 할인 좀 하겠습니다. 할인해서 이거는 55,000원에 가겠습니다. 이 화분들 많이들 가져가셨는데 올릴 때마다 다들 좋아하세요. 예쁘다고 하세요. 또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로 묶으니까는 다들 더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또 예쁜 분 또 가겠습니다. <laughs> 물구멍이 두 개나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꽃분이고요. 이렇게 아주 고급스럽죠? 종이컵을 놨을 때 사이즈 한번 비교해 주세요. 요거 한 개당 66,000원입니다. 아주 예쁘게, 아주 예뻐요. 여기 다육이 심어놓으면 상당히 예쁩니다. 한 몸에 눈길을 끌 수 있는 그런 아주 좀 화려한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예뻐요. 색감도 아주 은은하고요. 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66,000원이지만은 제가 할인 좀 해드릴 거예요. 요거 60,000원에 가겠습니다. 예, 가져가신 분들이 다들 만족해 하시고 너무 예쁘다고 칭찬해 주시는 그런 화분입니다. 사이즈 12.5, 13 다 나옵니다. 12.5 정도 보시면 되고요. 12.5에다가 키는 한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이런 애로 가겠습니다. 얘는 72,000원짜리입니다. 요것도 이렇게 봐드릴게요. 입구 13 보시면 되고 사이즈가 조금 더 크죠? 13에다가 높이는 한 10.5 정도, 11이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 넣었을 때 사이즈 한번 비교해 주시고요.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물구멍이 두 개 뚫어져 있죠. 장미 꽃봉오리가 이렇게 있고요. 새송이 장미가 있는 그런 분입니다. 요거 72,000원이지만은 요것도 제가 5,000원 빼드릴 거예요. <laughs> 67,000원 가겠습니다. 요거 67,000원 갈게요. 네, 선공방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큼직한 분입니다. 사각분이고요. 밑에는 좁으면서 위로 올라가서 커졌어요. 그래서 흙이 많이 과하게 안 들어가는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사이즈 한번 제가 가늠하게 종이컵 한번 놔드릴게요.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세요. 사이즈 엄청 좋죠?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는 12 보시면 되고요. 12에다가 높이는 한 12. 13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요거 44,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아주 다리 물구멍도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44,000원 나가겠습니다. 이런 분이 있고요. 또 이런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은 28,000원짜리예요. 선공방인데 사이즈가 큼직합니다. 요것도 낮게 판매 가능하고요. 입구는 10cm입니다. 10cm고요. 높이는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cm에도 8.5 정도. 종이컵을 놓았을 때 이렇게 큼직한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큼직하죠? 사이즈 잘 나왔습니다. 아주 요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요것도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한 개당 28,000원 할 거고요. 이렇게 4개를 다 가져가시는 분한테 할인을 제가 좀 많이 해드릴 거예요. 이게 4종을 하면은 128,000원입니다. 128,000원이지만은 4종 다 하시는 분한테는 18,000원 뺄게요. <laughs> 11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파격적인 할인 해드렸어요. 한 분이 4개를 가져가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지금부터는 또 길공방 가겠습니다. 제가 판매를 많이 했죠. 길공방 오늘 나올 때마다 판매를 제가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한번 봐주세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2.5 정도 보시면 되고요. 12.5에다가 높이는 14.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두 개 이렇게 항상 이렇게 두 개 소개합니다. 두 개 같이 소개할게요. 한 개당 76,000원입니다. 한 개당 76,000원이지만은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이런 옷이 있고요. 요거는 꽃다발이 이렇게 화병에 꽂혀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요. 아주 예쁘죠? 색감이 참 예쁩니다. 요거는 또 베란다가 있는 집입니다. 이런 화분 76,000원, 7만원씩 가겠습니다. 예, 1번이고요. 2번이고요. 예, 6,000원 띄었습니다. 뒤에 앞에 끝다리 띄었어요. 또 요것도요. 요것도 76,000원입니다. 숲속에 이렇게 장미넝쿨이 있는 그런 집입니다. 아, 이 대문에서 누가 걸어 나올 것만 같은 그런 스토리가 있는 집인 그림인 것 같아요. 입구가 큽니다. 얘는요. 입구가 14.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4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76,000원이지만은 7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또 그 다음에는 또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 능사 그림이죠. 요거 능사가 이게 늘어뜨리면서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주시는 것 같아요. 항상 능사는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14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13.5 사이즈 좋습니다. 아주 큼직한 군생식물 수 있어요. 요거 7만원이지만 65,000원에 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할인 다 할 거예요. 요거 65,000원에 갈 거고요. 요것도 입구가 큽니다. 얘는 또 입구가 큰 애죠. 입구가 15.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2, 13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쭉 삥 돌아서 이렇게, 아, 이게 등나무 꽃이죠. 등나무 보라색의 등나무 꽃입니다. 이렇게 이런 그림입니다. 앞에만 있는 게 아니라 뺑 돌아서 이렇게만 그려주셨어요. 이것도 7만원이지만 65,000원 할인해서 65,000원 가겠습니다. 낮게 판매할게요. 네, 토마로 공방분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둥그는 분입니다. 입구가 이렇게 둥근 분이고요. 사이즈가 꽤 큽니다. 롱분이고 다리도 이렇게 생겼어요. 한 개당 얘네들 45,000원입니다. 이 검정 흙이 참 더 비싸다 그래요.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제가 할인 좀 해드릴 거예요, 오늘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9.5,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 보시면 되고요. 10 보시면 되고 높이도 한 15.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요거 1번이고요. 45,000원이지만 4만원씩 가겠습니다. 1번이고요. 1번, 2번, 요거 3번, 4번, 5번입니다. 이렇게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요. 물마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흙이요. 검정 흙이요. 물마름이 좋은 화분입니다. 이렇게 낮게 해서 5,000원씩 제가 다 할인해 드렸습니다. 네, 이거는 또 입구가 이렇게 사각으로 돼 있어요. 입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굴린 형태지만은 굴린 사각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얘네들 45,000원씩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9cm 보시면 돼요. 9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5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요것도 45,000원씩이지만은 낮게 판매할게요. 40,000원씩 가겠습니다. 할인해서요. 좋은 기회니까는 이런 애들 소장하시기 바랍니다. 볼수록 예쁩니다. 이 화분은요. 네, 이번에는 아주 큼직한 분이죠. 이렇게 세트로 제가 묶어봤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세트로 나왔어요. 세트로 묶어봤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13 보시면 되고요. 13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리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토마로분이고요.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큼직한 군생식기 좋습니다. 이런 분, 종이컵을 놓았을 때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시면 되세요. 이런 분이고, 요거 롱분, 여기 동그란 롱분입니다. 얘도 입구 사이즈 10cm 보시면 되고요. 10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5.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65,000원이고 요거 45,000원이에요. 두 개를 여기 같이 묶어서 가겠습니다. 묶어서 제가 할인을 좀 많이 해드릴 거예요. 두 개를 묶으면은 11만 원이지만은 이거는 제가 좀 할인을 많이 해서 95,000원에 가겠습니다. 2종에서 95,000원 갈게요. 할인 좀 많이 해드렸습니다. 네, 이번에 또 쓰시기 좋은, 실용적으로 쓰시기 좋은 화분 가겠습니다. 나란히 붙여 쓰시기 좋죠. 이렇게요. 이렇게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16,000원씩이고요. 4종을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4종 묶어서 할인을 좀 해서 요거 60,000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요건 또 사가신 분들이 계속 또 주문을 많이 들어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9.5고요. 9.5에다가 높이는 11 보시면 되세요. 그림들이 다 예뻐서 다들 좋아하세요. 다른 없는 그림 자꾸 찾으시는데 그림이 없습니다. <laughs> 이제요. 네, 타미공방분도 가겠습니다. 아주 고급스럽죠. 타미공방분 이렇게 예쁘죠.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옹기토로 제작이 된 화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다리도 아주 예쁩니다. 화분이 튼실하면서도 굉장히 예뻐요. 이런 분입니다. 뒤까지 요 그림을 그려주신 그런 화분이에요. 뒤도 이렇게 그림이 있습니다. 요거 한 개당 59,000원씩 나가겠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할인 좀 해드릴 거예요. 오늘 할인해서 요거 50,000원씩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큼직합니다. 13 보시면 되고요. 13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0.5 정도, 11이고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셔도 예쁠 것 같아서 제가 두 개 올려봅니다. 이렇게요. 59,000원씩이지만은 50,000원씩 가겠습니다. 사이즈 큼직해서 아주 좋으실 거예요. 네, 이번에는 아직 이렇게 멋스러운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멋스럽습니다. 화분이요. 생긴 형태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직사각분이죠. 다리가 화로다리가 돼 있습니다. 붙어 있어 가지고 아주 물마름도 좋고요. 튼실하게 나왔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16.5 정도 보시면 돼요. 16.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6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이런 색감이 있고요. 또 한 개당 30,000원씩 나가겠습니다. 이런 분이 있고요. 또 이런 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분이 있습니다. 요건 또 다리가 약간 사각으로 돼 있죠. 요건 동그랗게 돼 있고 요건 사각으로 돼 있네요. 그런 분입니다. 물구멍이랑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요. 사방으로 물길이 다 나와 공기구멍이 통풍이 잘 되게 뚫어져 있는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요거는 한 개당 3만원씩입니다. 요거 2종 해가지고 요거는 6만원에 가겠습니다. 2종에서 6만원 갈게요. 사이즈 큼직해서 쓰시기 좋습니다. 아주요. 네, 오늘 또 할인 많이 해드렸고요. 시원하게 할인했습니다. 예쁜 애들 또 들이셔가지고 예쁜 화분 가을에 또 분갈이 하는데 유용하게 쓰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한번 눌러 놓으시면은 예쁜 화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